이것을 알면 영어가 보인다. 안녕하세요. 황단단 영어교실 황단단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첫 강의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저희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일 강은 관계대명사가 무엇인가, 관계대명사의 격변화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간단히 예를 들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제이 강은 관계대명사 who와 which에 대한 용법, 그리고 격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어려운 더 많은 예를 들어서 속 시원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많이 활용하시면 더욱 영어를 더 잘하게 됩니다. 그 전에 황단단 영어 교실에서는 꼭 알아야 할 영어 문법과 구문을 간단히 쉽게 설명하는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관계대명사 who의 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예를 들어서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관계대명사란 무엇인가 설명할 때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연결한다 해가지고 두 문장을 예를 들어서 하나의 문장으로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예를 보여주었는데, 에, 오늘부터는 이제 관계대명사가 실제로 나오는 문장, 두 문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나오는 문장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난번보다 문장이 단어도 좀 길고 어렵고 조금 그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에, 단어 설명도 곁들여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격 용법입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은 지난번에 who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선행사가 사람이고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나옵니다. 바로 그래서 주어가 없을 때 쓴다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도 이 예를 들면은 I know the boy who wanted to see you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항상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보통 끊어서 생각하면 돼요. 나는 그 소년을 알고 있다.
그리고 그 소년의 바로 who죠. 그 소년은 당신을 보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예쁜 우리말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뒤에서 which 수식한다 그랬죠. 나는 당신을 보기를 원했던 그 소년을 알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말은 당신을 보고 싶어 했던 그 소년, 이렇게 앞에서 수식하는데 예, 영어는 뒤에서 수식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는 영어에 대한 설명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want to라는 말은 뭐뭐 하기를 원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소유격 용법입니다. 소유격은 who의 소유격은 whose인데 선행사가 사람이고 뒤에 명사가 하나 오고 앞에 있는 선행사의 뭐뭐의 뭐뭐라고 그랬죠. 자, 여기 어려운 단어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poet 하는 말은 시인이란 뜻입니다. 시인, 시인. 시인이 되겠습니다. 시인. 그 다음에 reputation. tation의 강세입니다. 명성이란 뜻이죠. steadily, steadily 하는 말은 꾸준히란 뜻입니다. steadily. 그리고 has grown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걸 has pp, have pp 현재 완료라고 하는데 나중에 시제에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현재 완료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어떠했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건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는 시인인데 whose 앞에 꺼내야 되겠죠. 어떤 시인이냐? 그 시인의 명성이 꾸준히 증가해온 그러한 시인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시인인데 그 사람 명성이 꾸준히 증가해왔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목적격입니다. 목적격은 who의 목적격은 whom인데 선행사가 사람이고 뒤에 주어 동사, 여기 over there는 그곳에란 뜻입니다. 저곳에, 저기 저곳에. 그걸 빼고 나면 여기 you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지요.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쓰는데 who의 목적격은 whom을 써도 되고 who를 써도 되고 또 생략을 해도 된다 그랬죠. that도 써도 됩니다. 물론. 자, 그러면 해석하면 whom 앞에 이렇게 끊습니다. 나는 I like the boy, 그 소년을 좋아한다. 어떤 소년이냐? 바로 너가 아, 저기 그 소년을 본다. 이 whom이 바로 그, 그 소년을 가리킵니다. 그 소년을 너가 저쪽에서 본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우리말로 예쁘게 만들어 보면은 나는 너가 저기 보는 음, 그 소년을 좋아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ho에 대한 더 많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who 관계대명사 주격인데 다른 점은 앞에 있는 the man이 주어지요. 이렇게 주어 자리에 있는데 S가 주어라는 뜻입니다. O가 아니고 주어인데 에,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주어를 수식할 때는 반드시 동사가 두 개 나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되지요. 이렇게 동사가 두 개 나오는데 이 두 번째 있는 동사, 이 동사가 정말로 진짜 동사입니다. 진짜 동사고 앞에 있는 이 shook는 who 관계대명사 안에 필요한, who 관계대명사가 필요로 하는 바로 어, 그러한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숙어를 먼저 외워야 됩니다. 숙어. Shook hands with. 요거는 shook는 shake의 과거입니다. Shake, shook, shook 하죠. 그죠? Shake, shook는 과거입니다. 자, 누구누구와 악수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 항상 s를 붙여야 돼요. 복수죠. 왜 s를 붙이느냐 하면은 악수를 할 때는 항상 손이 두 개가 필요하죠. 내 손하고 상대 손하고 이렇게 손이 두 개 필요하기 때문에 이 s를 붙이는 것을 상호 복수라고 합니다. 몰라도 됩니다, 용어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 아까 제가 설명할 때 관계대명사 앞에 항상 끊는다고 그랬는데, 자, 관계대명사 주어를 수식할 때 여기 끊으면 좀 너무 짧게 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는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끊는 게 요령입니다. 그래서 요 who부터 요까지, 에, shook hands with you 요까지, 요까지가 the man을 수식하는 것이죠. 자, 요 just는 막 이런 뜻이고, 막 당신과 악수를 했던 그 남자가 is my uncle, 나의 삼촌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shook가 동사니까 just는 빼버리고, 여기 지금 주어가 없잖아요. 여기에 주어가 없으니까 바로 주격 관계 대명사를 쓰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예를 한번 봅니다. Most people whom I know. 요까지 끊어야 되죠. Are from Seoul. 서울이라는 말, 이거는 발음을 서울이라 안 하고 Seoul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whom이 와가 있는데 여기 또 주어 오고 동사, 두 번째 동사 끊으라 그랬죠. 앞에 who, 아, 앞에 끊어야 됩니다. 그러면 나는 주어, know, 동사, 여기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앞에 사람이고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물론 생략해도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 Most people whom I know are from Seoul. 서울 출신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those who라는 말이 있는데 이 who가 바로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때 those who는 일반적으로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알면 됩니다. Heaven은 하늘이잖아요. 하늘. Heaven helps, 뭐지 꺼내야 되겠지. 요거는 주어를 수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Heaven helps those who help themselves 이렇게 되죠. 하늘은 사람들을 돕는다. 어떤 사람? 자기 스스로를 돕는 사람. 즉 자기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을 하늘이 도와준다 이런 뜻입니다. 자, those가 사람이고 여기 help가 동사니까 바로 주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쓰는 것입니다. 이건 속담이지요. 아주 좋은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문장도 길고 단어도 조금 어렵습니다. 자, 단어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Trains, 훈련하다. Like는 좋아하다. 중학생들 좋아하다만 알고 있죠. Like는 좋아하다 뜻도 있지만 뭐뭐처럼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때는 전치사랍니다. 오늘서는 뭐뭐처럼이라는 뜻입니다. Legendary, 여기 강조입니다. Legendary. 예, 요 에이알와이가 없으면 레전드 하면 요 전설을 레전드 하잖아. 우리 축구의 전설 레전드 이렇게 하잖아. 차범근 레전드 아닙니까? 근데 legendary 하면 형용사가 됩니다. 에이아이, 에이알와이가 붙으면은 바로 형용사가 돼가 전설의 전설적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읽어보면은 He trained like a legendary player whose dream is still alive 이렇게 되죠. 자, whose 앞에 끊습니다. 관계대명사 앞에. 항상 이까지가 의미 단위입니다. 이까지가 의미 단위고 다음에 또 의미 단위죠. 항상 영어를 이렇게 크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는 전설적인 선수처럼 훈련을 한다. 전설적인 선수처럼 훈련을 한다. 자, 어떤 선수냐 하면은 그의 꿈이지요. 이 dream이 꿈인데 앞에 있는 전설적인 선수의 꿈이죠. 누구누구의니까 whose를 써야 되겠죠. 전설적인 꿈이 still은 여전히라는 뜻입니다. 분사죠. 여전히 살아있는 그러한 아, 선수죠. 선수처럼 훈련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Mark is the girl whom Harry likes. 이거는 좀 쉽죠. 자, whom 앞에 끊습니다. 마크는 소녀다. 어떤 소녀? Whom Harry, 해리가 좋아하는 그 소녀. 이렇게 되죠. 그 소녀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도 보면 해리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 여기 목적어 없죠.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잖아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을 씁니다. 물론 생략해도 됩니다.
자, 이제 관계대명사 which의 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which의 주격 용법입니다. which는 선행사가 사물이 온다 그랬죠. 사물. 그리고 주격은 뒤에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없이 바로 동사가 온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I want to read some English novel, which is interesting. in에 강세 써야죠. Interesting. Interesting 하면 안 됩니다. Interesting 해야 돼요. 자, want to는 뭐뭐 하기를 원한다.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죠, 그지? 그래서 나는 몇 권의 영어 소설을 읽기를 원한다. 자, 어떤 소설이냐 하면은 재미있는 소설이죠. 재미있는 몇 권의 소설을 읽기를 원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which는 관계대명사 주격. 여기 지금 주어가 없잖아요. 동사 앞에. 그러니까 주격 앞에 선행사가 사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유격인데, 자, which 관계대명사의 소유격이 조금 복잡합니다. 그러나 제 설명을 잘 들으면 별것 아닙니다. which 관계대명사의 소유격은 who와 마찬가지로 whose도 되고 of which도 된다고 했죠. whose도 되고 of which도 내가 된다고 지난번에 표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조금 복잡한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어, 좀 복잡하기 때문에 두 문장이 하나로 연결되는 과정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The building is the church. 그 건물은 교회다. 그런데 its roof, 이건 없다 보면 됩니다. 이건 같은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를 치겠습니다. 그것의 지붕, 그 교회의 지붕이죠. 그 교회의 지붕 또는 그 건물의 지붕이라 해야 돼. 오늘은 여기서는 그 건물을 가리킵니다. its가 그 건물의 지붕이 빨간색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한 문장으로 연결하면은 the roof whose roof, the building whose roof is red. 이것도 관계대명사 앞에 지금 여기 주어기 때문에 여기 끊으면 안 되고 동사가 두 개 나온다 그랬죠. 관-, 명사가 나오고 관계대명사 나올 때는 동사가 두 개, is, is 두 번째 동사 앞에 끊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whose roof is red가 the building을 수식합니다. 자, 그 건물인데 그 건물의 지붕이 빨간색인 그 건물, 이런 뜻이죠. 그래서 whose가 온 겁니다. 선행사가 사물이고 뒤에 명사가 항상 온다 그랬죠. 그 건물의 지붕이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인 그 건물은 is the church, 교회다 또는 교회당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래 되는데 요거는 whose를 썼고, 그러면 of which를 쓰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of which하고 whose하고 뜻은 똑같은데 다른 점은 바로 이거죠. 이거는 좀 고급 문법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고삼 학생들 이상이 듣는 그런 문법입니다. 일, 이 학년은 이건 몰라도 됩니다. 중학생도 몰라도 돼요. 자, 그러면은 the building whose 대신에 of which를 쓸 수 있다 그래서 of which 쓰고 그냥 of which roof 쓰면 안 됩니다. 항상 이거는 the를 써야 됩니다. 왜 the를 쓰느냐 하면 요 앞에 보면은 그것의 지붕이라는 말은 어떻게 됩니까? 그것의 지붕이라는 말은 바로 the roof of it 요거하고 같은 말이죠. 요 it이 바로 그 건물이잖아요. 그 건물의 지붕이니까 여기에 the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죠? whose를 쓸 때는 the를 안 씁니다, 여기에. 그런데 of which 쓸 때는 요 the가 살아나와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살아나와 the를 붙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of which 다음에는 the roof 해야 되죠. 나는 백두산에 갔다. 그런데 그 백두산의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져 있다 할 때 of which the top 해야 되죠. of which, which가 백두산이잖아요. 그 백두산의 꼭대기 of which the top is covered with snow. 눈으로 덮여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of which를 쓰는 건 똑같은데 다른 점은 the roof를 앞쪽으로 낸다는 것입니다. 아, 고급 문법입니다. 요거는 예, 고삼 이상의 학생들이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고삼들도 대부분 다 몰라요. 여기 요거도 the를 앞에다 붙여야 되죠. 그래서 the building, the roof of which is red. 물론 두 번째 동사 앞에 끊으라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건물의 지붕이 빨간색인 그 건물은 교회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좀 어렵죠, 여러분들. 그러나 요거 반드시 이해되고 그냥 일반적으로 whose를 많이 씁니다만은 독해에 of which 이렇게 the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격은 생략 가능하다고 우리 얘기했죠. 그러니까 요걸 잘 알아야 돼요. 자, 요것도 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써보면은 This is the house he built it. The house가 바로 그 it이 바로 그거죠. 그, 그 집이죠. 이것은 그 집인데 어떤 집이냐? 그가 그 집을 세웠다 이 말인데 이걸 한 문장으로 하면은 This is the house which he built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수식합니다. 예. 이것은 그가 지었던 그 집이다. 이렇게 되죠. 자, 여기 주어고 동사, 여기 목적어 없잖아요. 그러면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물이니까 which. 그렇죠? 물론 생략해도 되고 that을 써도 됩니다. 이게 that을 써도 됩니다. 그러나 who는 쓰면 안 됩니다. 선행사가 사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which에 대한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It is important to eat food which is good for you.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는 구문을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요게 it이 바로 뭐냐 하면은 나중에 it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 to 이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to 부정사, 요, 요 이하가 it입니다. 요거하고 같은 말이죠. 요런 걸 아마 여러분 들어봤을 거죠. 요 it은 가주어라고 합니다. 가짜 주어. 그리고 요게 진짜 주어입니다. To eat food. 요, 요, 요 부분이 진짜 주어가 되겠죠. 일단은 이걸 해석할 때 그것은이라고 해석합니다. 먼저. 그것은 딱 끊어가지고 여기까지 to 앞에 그것은 중요하다. 그것이 뭐냐? 음식을 먹는 것. 이 음식을 먹는 게 요게 바로 여기입니다. it입니다. 음식을 먹는 것은 중요하다. 어떤 음식? 자, which 관계대명사죠. 자, 뒤에 is가 왔으니까 뒤에 동사가 없, 자, 저 주어가 없죠. 동사가 아니라 주어가 없습니다. 왜 주어 생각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음식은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냐? 바로 당신에게 이로운, good 하는 말, 이로운 뜻이요. 당신에게 이로운 음식이 됩니다. 음식을 먹는 것, 그게 it입니다. 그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좀 어렵습니까? 자, 다시 설명한 it은 to 이하를 말하고 it은 가짜 주어. 가주어입니다. 그것은 중요한데 뭐냐? 음식을 먹는 것. 그게 it인데 어떤 음식을 먹느냐? 당신에게 이로운 음식. 당신에게 이로운 음식을 먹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요 it is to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예를 합니다. 아, the doctor had a car which James wanted to drive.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까지 꺼내야 됩니다. 앞에 선행사가 사물, 그리고 제임즈가 주어고 뒤에 wanted to drive. drive 뒤에 예, 이번에는 동사의 목적어가 아니고 to drive의 to 부정사인데 뭐뭇을 운전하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 여기 목적어가 빠져 있죠. 그래서 which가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의사는 자동차를 한 대 가지고 있는데 어떤 자동차고? 자동차를 설명해 주죠. 제임즈가 운전하기를 원하는, wanted to 아까도 나왔죠. 제임즈가 운전하기를 원하는 자동차 한 대를 가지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좀 길면 앞에까지 먼저 해석합니다. 그 의사는 자동차가 한 대 있는데 이거는 주어가 아니지. which는 여기, 여기 목적어입니다. 여기 which가 원래 여기 있는 거예요. 제임즈가 그 자동차를 운전하기를 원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which는 관계 대명사 목적격, 물론 생략해도 됩니다. 목적격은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소유격에 대해서 예를 하나 더 봅니다. I saw a car. 나는 차를 보았다. 어떤 차입니까? Whose windows were all broken. 요 whose는 바로 뭐냐면 자동차를 가리키는데 그 자동차의 창문이라는 뜻이죠. 뒤에 명사가 항상 온다 그랬죠. 소유격. 그냥 창문이 아니고 그 자동차의 창문이잖아요. 그죠? 그 자동차의 창문이 모두 부사입니다. 모두 부서진, were broken, 수동태입니다. 부서졌다는 뜻이죠. 어, 창문이 모두 부서진 자동차를 보았다. 자, whose 이하가 이렇게 앞에 있는 a car를 수식합니다. 조금 어렵죠? 나는 자동차를 보았는데 어떤 자동차? 그 자동차의 창문이 모두 깨어진 자동차를 보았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who와 which에 대해서 좀 더 어려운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한 번 더 들어보시고 그래도 잘 안 될 경우에는 에, 저한테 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껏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관계대명사 that과 what에 대해서 더 많은 어려운 예들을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저희 강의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